네, 여러분, 매드해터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이라 해야 되나? 탐방, 사이트 탐방이라 해야 되나? 팬카페에 누가 와이프 랩스라는 그 2D 여자친구를 만들어주는, 이게 이제 AI한테, 인공지능 AI한테 이런 여자 애니 캐릭터 같은 거를 뭐 학습시켜가지고 그 waifu를 2D waifu를 만들 수 있는 그런 사이트를 링크로 걸어줘서 한번 제 2D waifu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근데 이제 영어로 나오기 때문에 이 구글 번역기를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와이프 연구소. 우리는 세계적 수준의 인공지능에게 애니메이션 그리는 방법을 가르쳤습니다. 당신이 보는 이 모든 그림은 인간이 아닌 예술가가 그린 것입니다. 야생, 그렇지? 기계도 인간만큼 waifus를 좋아한다는 것이 밝혀졌습니다. 우린 인류 역사의 다음 장을 자랑스럽게 소개합니다. 세계에서 가장 똑똑한 AI 아티스트의 조명된 waifu 커미션입니다. 5분 이내 아티스트는 당신을 위해 완벽한 waifu를 만들기 위해 당신의 선호도를 학습합니다. 아니 근데 야, 이거 그냥 그 막 인터넷에 떠돌아다니는 일러스트 같아. 팬 아트 뭐 일러스트 그런 거 같아. 이게 AI가 그린 거라고? 당신의 꿈 waifu를 만나보세요. 여기에서 시작. 초기 waifu를 선택하십시오. waifu를 만드는 것은 쉽습니다. 여기서 거쳐야 하는 4단계를 볼 수 있습니다. 보자. 그리드를 새로 고침. 실행 취소. 알았다. 초기 waifu를 선택하래. 이 중에서 내 취향? 이 중에 내 취향? 이거 조금 저거를 확대를 해볼까요? 해드릴까요? 조금만 확대를 할게요. 이런 식으로. 보자. 이 중에 내 취향이라. 아, 미묘한데? 얘 아니면 얘가 좀 괜찮은데? 얘네 둘 중에 하나? 새로, 아니다. 그리드 새로 고침. 다른 애들을 보자. 아, 딱 뭔가 필이 오는 애가 없는데? 얘 좀 귀여운데? 근데 너무 평범해. 새로 고침 한번 하겠습니다. 이게 문제야. 오타쿠들은 쉽게 정할 수 없어, 이거. 하나 딱 정할 수가 없네, 이거. 무한 새로 고침을 하게 될 것 같은데? 아무거나 시험 삼아 만드는 거니까 아무거나 골라볼까요? 아, 요거네요. <laughs> 요거네요. 색상 팔레트. 색상 팔레트 조정. 이걸 골라야 되나?
아, 이 여자를 유지하고 건너뜁니다. 이전으로 못 돌아가나? 실행 취소. 아, 돌아갈 수 있네요. 건너뛸래. 굳이 막 색상을 바꿀 필요는 없는 것 같은데. 오, 우와, 야, 너무 신기하다 이거. 이런 식으로 그게 바꿀 수가 있네. 근데 다 같은 베이스야. 다 같은 베이스인데 화풍이 다 달라. 그림체가 달라. 근데 갑자기 얘 머리 왜 백발 아니게 됨? 계열받네. 눈색도 다르네. 해서 여기서 포즈, 이 캐릭터가 다른 포즈를 짓고 있는 그런 거를. 근데 이거 왜 머리가 짧아지냐? 오, 너무 신기한데? 뭐야, 아무거나 이거 하면은 이게 당신의 베개를 잡아. 이거 <laughs> 원본이 뭐야? 아, 진짜 베개네? 아, 아니 이걸로 그 쿠션을 만들어서 주문을 시킬 수 있어요. 미국, 캐나다, 일본만 되나봐 근데. 우와. 아니면 이걸 포스터나 쿠션으로 <laughs> 만들어서 배달시킬 수 있나봐요. <laughs> 너무 신기하다. 이 소녀의 이름을 지정하고 이메일 주소에 연결하십시오. 그러면은 다시 한번 만들어보죠. 아니 뭐야, 미쿠잖아 이거는. 이건 그냥 하츠네 미쿠잖아. 왔다. 귀엽네. 취향 참 한결같다 그죠? 아, 근데 신기하다. 여기서는 사실 거의 그냥 다른 애들인데? 여기서는? 세부사항을 미세 조정인데 그게 아니라 그냥 다른 애들이잖아. 이대로가 좋은데? 이대로. 오, 야, 진짜 신기하다. 오, 야, 진짜 신기하다 이거. 2, 3번째도 새로 고치면 되냐고? 그런가? 한번 볼까요? 일단은 그러면은 이번에는 그냥 생긴 것만 보고 머리색이나 이런 거 그냥 안 하고 생긴 것만 보고 저거를 해야겠다. 색깔이나 이런 건 얼마든지 바뀔 수 있으니까. 오. 아, 요것도 새로 고침이 됩니다. 다 되네요. 두 번째, 세 번째 단계도 다 새로 고침이 되고요. 빨간 눈이 안 나오네요. 가챠 게임 하는 것 같네. 좋네요, 여러분들. 나만의 2D 여자친구를 만들어 보세요.
이게 제일 신기해. 이거 베이스로 그림체가 다 바뀌는 게 이게 제일 신기해. 이걸로. 오. 근데 이거 자세를 바꾸라 했는데 머리 스타일도 바뀌어. 갑자기 귀도 생겨. 근데 이거는 뭔가, 솔직히 말해서 그렇게 저에게 만족감을 주진 못하네요. 뭔가 정말 랜덤한 느낌이 강해. 그러니까 내 취향대로 마음대로 만들 수는 없어. 여기 있는 것, 결국에 여기 있는 것 중에 하나를 고르는 느낌이라서. 개신기하네. AI는 어디까지 발전한 거죠? 너무 신기하다. 이게 근데 미리 그려놓은 걸까? 아니면 실시간으로 생성되는 걸까? 다 새로 고침이 되네요, 이거. 자꾸 고양이 귀가 쳐 달리는데 마음에 들지 않네요. 오, 정말 신기합니다. 그죠? 여러분들 취향으로 하나 해볼까요? 여기 중에 하나만 골라봐. 그냥 자기가 원하는 숫자 아무거나 찍어봐. 거기서 제일 많이 나오는 거 하나 해볼게. 이 중에 제일 마음에 드는 거 하나 찍어보세요, 님들. 16, 15, 8, 4 다 다르네. 둘째 줄 왼쪽에서 세 번째. 다 취향이 다르네요, 이거 참. <laughs> 한 명도 안 겹치는 것 같은데, 이거. 겹치는 게 하나, 16이 두 개다. 16이 두 개. 16이 두 개. 이 흑발 눈나로. 알겠습니다. 자, 여기서 색상 팔레트. 이거는 좀 새로 고침을 해보죠. 조금 선호할 만한 색상이, 여기서 한번 골라봅시다. 색상 팔레트. 아니, 이게 봐봐. 근데 이게 조금 애매한 게 시작할 때 흑발이어서 흑발 골랐더니 색상 팔레트에서 머리색 다 바꿈.
1, 11, 2, 2, 1이나 6, 1 2개, 1 2개, 2도 좀 있고 1이 맞네요. 1 하겠습니다. 자, 세부. <laughs> 이제 여기서부터는, 아니 이러면 이거 색감이라서 그런가? 여기서 갑자기 머리색 다 바뀌어. 15. 난 얘가 마음에 든다. 오, 그래. 좋다, 야. 이 소악마 같은 표정 이거. 여기서 이제 골라보세요, 님들. 좋은데? 야, 좋은 캐릭터가 나왔는데? 여기서 하나 골라봐요, 님들. 10, 12개, 14, 14, 6, 4, 8, 6, 6, 6도 괜찮아. 4, 4도 괜찮아. 8, 8도 괜찮아. <laughs> 아씨. 난 요걸로 하겠습니다. 요게 마음에 드네. 오. 야, 꽤 괜찮은, 어? 나카나카 이카노조자나이카. 괜찮네. 역시 집단지성을 이용하니까 상당히 예쁜 캐릭터가 나오는군요. 자, 이런 식으로 waifulabs.com 가시면은 이제 자신의 waifu를 만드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이제 영상 더보기란에 링크를 걸어 놓을 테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생성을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여자친구 많이 많이 만드세요. 현실 이 시국의 위험한 3D 여자친구보다는 안전한 2D 여자친구로 이 외로운 코로나 이 시국 사태 잘 이겨내시길 바라겠고요. 이 뿔 못 지우나? 맞네. 이 뿔 보니까 살짝 AI가 그린 티가 나네. 너무 신기하다. 어? 띠링 띵 띵 띵 띵 띵 띵 띠리링. 아니 이거 팔 달린 거, 야 이거 갈수록 뿔이 이상해지는데. 이거 뿔 달린 건 하면 안 되겠다. 야, 팔 달려 있는 거 같아.
스게, AI 스게. 아무튼 재미가 있었습니다. 하나만 더 만들어 볼게요. 중독성이 있네요. 이렇게 계속 여러 번 만들어 보다가 그 마음에 드는 여자애를 여러 명 만들어. 그래가지고 제일 마음에 드는 애로. 왜 이렇게 칙칙하냐 이거. <laughs> 그렇게 하면 되지 않을까. 근데 좀 진짜 양산형, 전형적인 양산형 일본 애니메이션 그림체야. 신기하다. 네, 아무튼 유바.